일 장. 장소는 교실. 종소리가 울리면 조명이 들어온다. 조명이 들어오면 교탁 앞에는 선생님이 있고 책상에는 희선, 민혁, 정선, 그리고 석철, 진이가 앉아있다.
종례는 여기까지. 내일이면 우리 반 반장이 정해진 날이네? 그럼 마지막으로 후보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끝낼까? 앞으로 나와보자.
민혁, 희선이가 교탁 앞으로 나온다.
그럼 희선이부터 이야기해볼까?
네. 안녕하세요. 반장 후보에 나온 이희선이라고 합니다. 제가 만약 반장이 된다면 어려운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소리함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소리?
민혁이는 희선이 다음에 이야기하자.
죄송합니다. 미안해, 희선아.
그래서, 그래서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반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빨리 해.
그, 그리고, 음, 감사합니다.
끝이니?
네.
그럼 민혁이가 이야기해볼까?
저도 마음의 소리함을 설치해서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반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활기찬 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이니?
네.
그래, 그럼 여기서 마치고 다들 내일 보자. 네.
선생님 퇴장한다.
잠깐만.
아이들 모두 민혁을 쳐다본다.
솔직히 쟤처럼 소심한 애가 반장이 되면 잘할 것 같아? 내가 돼야 너희들이 하는 이야기를 선생님한테 잘 말할 수 있지 않겠어? 너 진짜 잘할 수 있어?
희선 머뭇거린다.
음,
봐봐. 저렇게 소심해서 어떻게 반을 대표할 수 있겠어? 안 그래?
다들 희선을 본다.
열심히 할게.
뭐라고?
아니야.
봐봐. 난 잘할 자신 있어. 다들 내일 잘 부탁해.
희선은 주눅이 들어있지만 민혁은 위풍당당하게 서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정선, 진이, 석철. 무대는 서서히 어두워진다. 이 장. 장소는 정선이 방. 정선이는 책상에 앉아 일기장을 쓰고 있다.
내일은 반장 선거날. 누굴 반장으로 뽑아야 할까? 고민이 돼.
내일은 반장 선거 날. 어떤 친구가 반장 될 수 있을까? 평화로운 반 위에 희선이는 소심하지만 항상 성실히 일하고 친구를 모두 도와주지. 진이야, 같이 할까? 고마워.
뭐 하는 거야? 장난하지 말고 내가 다 쓸면 닦아.
재미없나?
재밌어.
진짜?
민혁이는 장난이 너무 심해. 친구에게 배려가 없어.
<laughs> 이 정도는 돼야 웃기지.
뭐 하는 거야?
장난이야, 장난.
그게 장난이야?
왜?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왜 그래? 미안. 가서 사과해. 됐지? 삭쳐라!
당당해 보이는 민혁이가 반장이 될 것 같아. 그렇게 될 것만 같아. 당당해 보이는 민혁이가 반장이 될 것 같아. 그럼 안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모르겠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모르겠다.
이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온다.
공주님, 공주님!
응? 무슨 소리지?
어서요!
정선은 일기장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라는 것을 알게 되자 다시 일기장을 연다. 이때 알 수 없는 힘으로 일기장으로 빨려 들어가는 정선. 삼 장. 장소는 정선의 환상 속. 정선의 환상 속 등장인물들이 하나 둘씩 무대 위로 등장하기 시작한다. 이야기꾼 일, 이는 나와서 북을 치기 시작한다. 이를 지켜보는 정선.
여기는 님의 왕국, 믿음을 지키는 왕국. 여기는
여기는 님의 왕국, 우리를 지키는 왕국.
여기는 님의 왕국, 비옥한 땅의 왕국. 여기는 님의 왕국, 믿음의 땅의 왕국.
우리 공주님은 재밌어, 공주님은 신기해, 왕국의 지혜로운 공주님. 다른 왕국의 왕자님 모두 다 여기로, 신비한 공주 누가 데려갈까?
여기는 님의 왕국, 비옥한 땅의 왕국. 여기는 님의 왕국, 믿음의 땅의 왕국.
공주님 신랑이 결정되는 오늘, 어떤 왕국의 왕자를 선택할까? 갖가지 구애를 청하려는 모습, 어느 왕국의 왕자를 선택할까?
여기는 님의 왕국,
공주님이 결정하는 날,
비옥한 땅의 왕국.
왕국의 축배를 들 날,
여기는 님의 왕국,
중대한 결정하는 날,
믿음의 땅의 왕국.
신랑이 결정되는 날,
여기는 님의 왕국,
공주님이 결정되는 날,
비옥한 땅의 왕국.
중대한 결정하는 날,
여기는 님의 왕국,
왕국의 축배를 들 날,
믿음의 땅의 왕국.
신랑이 결정되는 날.
모두가 퇴장한다. 곧이어 유모가 매우 급하게 등장한다.
공주님!
응? 누구세요?
공주님, 어서 준비하세요. 오늘 공주님의 신랑이 결정되는 날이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지?
왜 그러실까?
제가 공주라고요?
어머, 긴장하셨나? 하긴 그럴만도 하지. 오늘 공주님의 정혼자가 결정되는 날이니까 일단 어서 준비하시죠. 이럴 시간 없어요. 곧 있으면 왕자님들께서 오실 거라고요.
유모는 정선을 데리고 퇴장한다. 곧이어 이야기꾼 일이 무대로 황급히 들어온다.
왕자님들이 들어오십니다!
사 장. 왕자들이 무대에 등장하여 각자의 위치에 선다. 이야기꾼은 북을 친다.
얼쏘!
림, 해, 수. 이 세 왕국은 항상 팽팽한 구도를 이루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해 왕국은 다른 두 왕국보다 강한 군사를 가지고 있지요. 하지만 메마른 땅과 물이 항상 부족한 해왕국은 물이 풍족한 수왕국과 비옥한 땅의 림왕국을 정복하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지요.
이야기꾼들이 북소리에 맞춰 북을 치기 시작하면서 음악이 나오기 시작한다.
나는 해왕국의 왕자. 내 목표는 이 왕국의 왕자. 공주가 누구든 나는 관심이 없지. 내 목표는 이 왕국의 정복. <laughs>
수왕국, 강을 끼고 있는 낭만의 왕국. 수왕자는 예전부터 림공주님을 사랑했지만 림왕국의 왕께서는 강한 군세를 가지고 있는 해왕자와 결혼하길 바랐다네.
나는 수왕국의 왕자. 내 목표는 공주님의 사랑. 왕자가 되어서 공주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난 수왕자.
저런 멍청이한테 왕국을 빼앗길 순 없지.
저런 덩어리한테 공주를 내어 줄 순 없지.
저런 멍청이한테 왕국을 빼앗길 순 없지.
저런 덩어리한테 공주를 내어줄 순 없지.
나는 해왕국의
나는 수왕국의 왕자.
공주가 누구든 나는 관심이 없지.
내 목표는 공주님과 사랑.
나는 해왕국의 왕자.
나는 수왕국의 왕자. 왕자가 되어서 공주를 행복하게 해.
내 목표는 이 왕국의 정부. 내가 될 거야 왕국의 왕자. 나야.
왕자들 서로 마주보고 대치한다. 이야기꾼과 마을 사람들이 들어온다.
림 왕국의 왕께서 등장하십니다.
해왕자, 수왕자는 서로 각자의 위치에 선다. 이야기꾼들도 서로 각자의 위치에 선다. 곧이어 왕 등장한다.
다들 왔는가?
네.
드디어 오늘 결정되는 건가? 공주가 어떤 과제를 낼지는 모르겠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기 바란다. 알겠는가?
네.
네. 공주는 아직인가?
유무와 정선 등장한다. 정선은 공주 입으로 갈아입고 등장한다.
그럼 내가 이 림 왕국의 공주이고 오늘은 내 신랑을 결정하는 날이라는 거지?
그럼요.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겠어요.
딸아, 드디어 오늘 신랑이 결정되는 날이구나. 어떻게 결정할지는 생각하였느냐?
음, 우선 왕자님들이 왜 제 신랑이 되고 싶은 건지 듣고 싶어요.
그럼 이야기를 해보겠는가?
네.
해왕자가 무대 앞으로 나온다.
우선 제가 공주님의 왕자가 된다면 림 왕국은 막대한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해 왕국은 수 왕국보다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 말고 무슨 이유가 필요하겠습니까?
수왕자가 무대 앞으로 나온다.
공주님의 왕자가 된다는 것은 평생 함께할 사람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전 공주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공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보필할 것이며 행복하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
하! 그깟 행복이 뭔 대수란 말이냐.
다들 그만하도록! 딸아, 그럼 어떻게 결정할지는 생각하였느냐?
음... 그럼 이 림 왕국의 왕자가 될 사람이니까 림 왕국에 대해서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두 왕국이 살아갈 수 있을지 계획을 듣고 싶어요.
지금 림 왕국, 해 왕국, 수 왕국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죠. 하지만 우리 해 왕국이 수 왕국보다는 훨씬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겠죠. 만약 제가 공주님의 왕자가 된다면 확실하게 수 왕국을 정복할 수 있죠. 이보다 더 조화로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해왕자는 호탕하게 웃기 시작한다.
하!
곧이어 수왕자가 앞으로 나온다.
당신은 참 어리석군.
뭐?
조화라는 건
서로를 위한 이해, 있는 그대로를 존중해주고 항상 편이 되어 주는 것. 서로를 위한 배려, 소중한 것들을 모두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마음. 조화라는 건 서로의 아름다움에 함께 나가는 여행. 누구에게든 각자의 발걸음 맞춰 양보하면 돼. 서로를 위한 이해, 서로를 위한 배려, 서로를 위한 양보, 서로를 위한 이해, 서로를 위한 배려, 서로를 위한 양보. 모두 함께하면 더욱 커지죠. 행복하기 위한 행동이죠. 그게 바로 조화라는 거예요.
리 왕국은 비옥한 토지와 발전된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비가 많이 내리지 않기 때문에 물이 늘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수 왕국은 강을 끄고 있어 물이 풍족하지요. 우리 왕국의 수로를 리 왕국과 연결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저희는 토지와 기술이 부족하지요. 이렇게 서로 교류할 수 있다면 두 왕국은 크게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먼저 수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정말 먼저 그렇게 해줄 수 있단 말인가?
리 왕국은 믿음과 의리를 중요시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공주님의 왕국이지 않습니까?
왕이시여, 수 왕국을 정복하게 되면 강을 완전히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공주가 선택하도록 해라.
모두가 공주를 주시한다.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전 당연히 수왕자님이죠.
모두가 환호한다.
당신들 이러고도 무시할 줄 알아? 우리 해왕국이야. 다 정복해버리겠어.
당신네가 아무리 강하다고 한들 림왕국과 수왕국이 합쳐진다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그건...
확 우리가 해왕국 정복해버리기 전에 썩 돌아가!
해왕자는 분해하며 퇴장한다.
나 왜 이렇게 말을 잘하지?
그럼 왕자가 결정되었구나. 축제를 열도록 하여라!
모두가 환호하며 축제를 즐긴다. 무대는 서서히 어두워진다. 곧이어 들려오는 목소리.
어서 일어나, 학교 가야지. 얘는 왜 책상에서 자고 있니?
응? 꿈이었구나.
오 장. 장소는 교실. 종소리가 울리면 조명이 서서히 들어온다.
자, 그러면 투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해볼까?
민혁 앞으로 나온다.
얘들아, 알지? 내가 반장이 된다면 잘할 수 있을 거야.
민혁 자리로 돌아간다.
다음은 희선이.
짧게.
응.
희선 앞으로 나온다.
제가 반장이 된다면 친구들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들을 수 있는 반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투표를 해볼까?
잠시만요.
정선아, 무슨 일이니?
우리 반 반장이 된다는 건 반 대표가 되는 건데 우리 반에 대해서도 잘 이해하고 조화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그래서 그런데요. 희선이랑 민혁이가 평소에 친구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좋은데? 한번 이야기해볼래?
그런 게 필요해요? 음, 전 할 말 없는데.
그래? 희선이는?
저는
너도 할 말 없지?
어, 석철이는 개그맨이 되고 싶어해서 친구들을 웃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친구들이 만만하게 볼 때도 있는데 석철이는 늘 웃어넘기는 마음이 넓은 아이예요. 진이는 조용하지만 시키지 않아도 묵묵히 자기 일이 아니더라도 솔선수범하는 친구예요. 또 정선이는 늘 도와주고 싶어해요. 체육 시간에 석철이가 넘어졌을 때도 먼저 양호실에 데려다주고.
친구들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구나.
그냥 다 좋은 친구들이어서 저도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를 알 수 없어서 반장이 되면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좋아! 그럼 투표를 시작해볼까?
잠시 조명이 어두워지고 다시 조명이 들어오면 선생님은 투표함을 들고 있다.
자, 그럼 우리 반 반장은?
다들 선생님을 주시한다.
희선이!
희선이는 일 년 동안 잘 부탁해. 한마디 해야지.
일 년 동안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고 양보하고 노력하면서 아름다운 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진다. 육 장. 장소는 정선이의 방. 정선이는 책상에 앉아 일기장을 쓰고 있다.
희선이가 반장이 됐다. 선생님이 나가고 다들 희선이에게 축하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민혁이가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울음을 터뜨렸다. 그 모습을 본 희선이는 민혁이에게 다가가 부반장을 해달라고 부탁했다. 민혁이는 알겠다고 하면서 갑자기 방에서 뛰쳐나갔다. 창피했나 보다. 우리 반은 조화가 잘 되는 반인 것 같다. 기분이 좋다.
서로를 위한 이해, 있는 그대로를 존중해주고 항상 편이 되어 주는 것. 서로를 위한 배려, 소중한 것들을 모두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마음. 조화라는 건 서로의 아름다움에 함께 나가는 여행. 누구에게든 각자의 발걸음 맞춰 양보하면 돼. 서로를 위한 이해, 서로를 위한 배려, 서로를 위한 양보, 서로를 위한 이해, 서로를 위한 배려, 서로를 위한 양보. 모두 함께하면 더 커지죠. 행복하기 위한 행동이죠. 그게 바로 조화라는 거예요.
조화라는 건
나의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줄 수 있고 기뻐해 주는 것.
조화라는 것.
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들어주는 내 마음을 읽어줄 수 있는 것.
조화라는 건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고 항상 나의 편이 되어주는 것.
조화라는 것.
항상 웃으며 긍정적인 답을 해주는 것.
조화라는 건
나와 발걸음을 맞춰주고 느린 나를 기다려주는 것.
조화로움 위해 서로 노력한다면 부딪히지 않지. 싸울 이유 없지. 가끔은 싸워도 서로 용서한다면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어. 조화라는 건 서로의 아름다움을 함께 나가는 여행. 웃음만 가득한 내 주일 만들어봐. 아, 아, 조화란 건 서로를 위한 아름다움의 여행.